자, 안녕하세요. 리트밍입니다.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거는 이제 정예 스킨이고 이제 서마이트 정예 스킨을 이제 소개해드릴까 해요. 얘도 나온 지는 조금 오래되긴 했는데 공격팀에서 제가 첫 번째로 산 정예 스킨이다 보니까는 음, 소개해드리고 싶어서 한번 가져와 봤습니다. 아, 그러면은 한번 천천히 보도록 합시다. 자, 이번에 서마이트 한번 정예 스킨 한번 제대로 한번 구성을 한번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컨셉은 빈티지 수사국이고 구성 소개는 대기화면, MVP 모션, 이제 특수 기능에 대한 변화, 그리고 무기 스킨 전부 다랑 이제 부적 하나가 되어 있습니다. 가격 같은 경우에는 제가 따로 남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러면은 한번 전투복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전투복 전반적으로 봤을 때 어, 저는 솔직히 서마이트 사면서 그렇게 막 예쁘다는 생각은 안 들었어요. 그냥 제가 서마이트를 자주 해야 되는데 이제 좀 정붙이고 싶어가지고 이제 사서 이제 그렇게 예쁘다는 생각이 안 드는데 어, 보면 볼수록 되게 전투복 자체는 깔끔하고 예쁘다고 생각이 들어요. 음. 특히 검정색에다가 깔끔하게 가죽으로 된 게 되게 멋스럽게 되어 있어서 뭐 미국 마크도 뭐, 뭐 국기도 이제 제대로 박혀 있고 서마이트가 이제 그 브리칭을 할 때 쓸 것 같은데 이런 것도 되게 컨셉에 되게 잘 맞게 되어 있는 것 같아요. 전투모는 어, 서마이트의 그 고유 트레이드 마크 같은 요 안경도 그대로 가지고 있고, 네, 헬멧도 폴리스 이렇게 되어 있는 게 일반적인 그 보통 서마이트 스킨과는 조금 다르게 신경을 많이 썼다는 게 좀 보여지는 것 같기도 해요. 그러면은 한번 이제 무기 스킨이나 이런 거 넘어가기 전에 인게임으로 보기 전 MVP 모션 한번 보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오, 지금 저는 이거를 가끔 본 적은 있는데 화약을 실제로 이렇게 손으로 비벼서 하는 거는 되게 독특하다고 생각이 드네요. <laughs> 어, 그렇구만. 오케이. 그러면은 한번 무기 스킨부터 한번 차례대로 보도록 합시다.
자, 그러면은 무기 스킨 하나하나 보도록 합시다. 우선 첫 번째로 샷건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엠 일공일사 스킨이고 서마이트 펄스 캐슬 에이스가 쓰는 총이고 이제 이름은 레트로피트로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레트로란 이름답게 되게 장난감처럼 <laughs> 볼 법하겠고 나무로 된 게 인상적이긴 하네요. 그리고 요새 같으면 이게 되게 진한 블랙으로 되어 있을 것 같은데 약간 요런 리얼한 약간 좀 쇠 같은 느낌이 어, 되게 예쁜 것 같아요. 그, 그리고 좀 빈티지 수사관이라는 아까 그 전투복과 유사하게 되게 좀 오래된 듯한 요런 느낌? 기스? 이런 것도 되게 하나하나 매력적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네. 우선 가볍게 보고 넘어가도록 합시다. 자, 그러면 첫 번째로 이제 볼 거는 엠 일공사, 어, 네, 첫 번째로 볼 총은 샷건으로 엠 일공일사 한번 인게임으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부적은 그렇게 잘 보이지는 않네요. 근데 모자가 엄청 독특하게 튀네요. 음, 한번 샷건은 인게임 봤을 때 이런 모션이고 나무 아까 포인트 잡았던 것도 잘 나와 있는 것 같아요. 정예 스킨이 아까 그 흑염룡 뭐 붕대가 감겨있는 것 같은데 제가 이게 사양이 중간 정도다 보니까는 그냥 가죽 장갑이 껴있는? 이게 맨손인가? 이러기엔 각질이 너무 많은 거 아니야? 이상한데? <laughs> 뭐 아무튼 뭐 그렇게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러면 한번 쏴보고 한번 장전 모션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손이 엄청 허옇네. <laughs> 오, 장전할 때 붕대 조금 멋있다. 어, 옆에 손 약간 까진 거 빨간 것도 예뻐. 음, 어, 요렇게 되는 것 같습니다. 자, 그러고, 음, 그리고 부적을 복구했습니다. 부적은 이제 정예 꼬마 서마이트로 아, 아까 전투 보고 오, 보고 오셨으면 알겠지? 어, 진짜 똑같은데, 어, 볼살이 되게 귀엽게 나와 있어요. <laughs> 음, 하고 이게 물고 있는 모션 같은데, 어, 엄청 <laughs> 귀여운 것 같아요. 어, 서마이트가 인게임은 좀 별론데, 부적은 정말 귀여운 친구인 것 같아요. 요 선글라스 때문에 한몫을 하는 것 같아요. 헬멧도 어마무시하게 귀여운 편이고, 뭐 그런 것 같아요. 가까이서 보니까는 유에스에이 이런 것도 보이고, 고증이 가까이서 보니까 조금 더 있는 것 같네요. 그러면 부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서마이트의 에이알인 오오육 엑스아이 스킨을 한번 보도록 합시다. 이거는 아까 샷건에 비해서 되게 좀 투박하다는 느낌이 드네요. 그거는 나무라도 있기라든지 이거는 그냥 엄청 오래된 총? 약간 요런 느낌이 훨씬 강한 것 같아요. 음, 그냥 굉장히 무난무난하고 네, 그냥 기스가 여러 개 난? 이거는 한번 인게임으로 보고서 한번 여러분들이 판단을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되게 녹슨 거는 좀 되게 멋있긴 하네요. 자, 이제 에이알 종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인게임에서는 제가, 어, 아까 밖에서는 보지 못했는데 에이알 요거 봤었을 때 서마이트 여기 A, 오, 아, 다시, 다시, 다시. 자, 한번 서마이트 에이알 오오유엑스아이 한번 보도록 합시다. 제가 아까 인게임에서는 이게 그래픽이 낮아서 못 봤는지도 몰라도 저기 바로 각인이, 서마이트랑 각인이 보이네요. 오, 저거 좀 독특해. 그래서 우선 줌 안 했을 때 모션이 이러고 줌 했을 땐 요렇게. 음. 역시 초창기 스킨이라 그렇게 막 화려하진 않은 것 같아요. 되게 줌이 오래된 것 같은 느낌도 볼 수 있고, 한번 장전 모션 한번 보죠. 응? 장전 다 된 거야. 어, 그냥 일반 그냥 소, 그냥 소총 장전하는 그런 느낌? 네, 그런 느낌인 것 같아요. 근데 서마이트 각인이 은근 눈에 엄청 튄다. 음. 자, 자, 그리고 권총인 엠사오 엠이오에스오씨? 이걸 제가 <laughs> 읽을 줄은 모르겠어가지고 우선 그렇게 넘기도록 하겠습니다. 사용할 수 있는 스킨은 서마이트 펄스 애쉬로 되어 있고, 어, 권총 자체는 진짜 실제로 있을 법한 그런 총기인 것 같아요. 제가 총기까지는 정확히 몰라서, 어, 어, 되게 좀 오래되다 보니까 고증 살려서 잘 만들지 않았을까 하네요. 아래 막 컴뱃 이런 거 각인 같은 것도 되게 세밀하게 만들어져 있고, 그냥 컬러감 없이 무난무난한 느낌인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첫 번째로 이제 볼 거는 엠일공사, 어, 네, 첫 번째로 볼 총은 샷건으로 엠일공일사 한번 인게임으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부적은 그렇게 잘 보이지는 않네요. 근데 모자가 엄청 독특하게 튀네요. 음, 한번 샷건은 인게임 봤을 때 이런 모션이고, 나무 아까 포인트 잡았던 것도 잘 나와 있는 것 같아요. 정예 스킨이 아까 그 흑염룡 뭐 붕대가 감겨 있는 것 같은데, 제가 이게 사양이 중간 정도다 보니까는 그냥 가죽 장갑이 껴있는? 이게 맨손인가? 이러기엔 각질이 너무 많은 거 아니야? 이상한데? <laughs> 뭐 아무튼 뭐 그렇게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러면 한번 쏴보고 한번 장전 모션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손이 엄청 허옇네. <laughs> 오, 장전할 때 붕대 조금 멋있다. 어, 옆에 손 약간 까진 거 빨간 것도 예뻐. 음, 어, 요렇게 되는 것 같습니다. 자, 그러고 어, 이제 두 번째 권총인 똑같이 레트로핏고 오, 오 점 영칠 유에스지 스킨이고요. 쓸 수 있는 오퍼레이터는 서마이트, 네크, 펄스, 제로, 캐슬, 애쉬로 되어 있습니다. 요거는 다른 총기와는 조금 좀 다르게 요 총기에 서마이트라고 이제 각인이 되어 있는 게 조금 독특하네요. 어, 다른 총에도 이게 있었으려나? 제가 이거를 잘 못 봤는데, 뭐 여기 보면 리드라고도 되어 있기도 하고 왠지 서마이트가 진짜 썼을 것 같은 그런 총기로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어, 요런 거는 좀 하나의 메리트? 정예 스킨에서만 가질 수 있는 뭐 약간 그런 느낌을 요 총에선 받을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권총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점 칠 유에스지 한번 권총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줌은 이렇게 되고 한번 장전 모션 한번 볼게요. 아, 소리 예뻐. 내가 보면서 느낀 건데 서마이트 손이 되게 이-, 인위적이네요. 어. 파브를 만져서 그런지 몰라도 지문이 하나도 없고 막 퉁퉁 부어있는 약간 이런 느낌 같아요. 그 이제 특수 능력이 이제 정예 스킨이 되면 이제 바뀌잖아요. 한번 그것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되게 오래된 듯한 요런, 요런 것도 되게 노랗게 좀 독특하게 되어 있는 것 같아요. 그냥 전반적으로 굉장히 무난한 느낌이었고요. 음, 워낙 supporting하는 캐릭터다 보니까 MVP 보기도 굉장히 귀한 캐릭터인 것 같아요. 그래도 약간 그 무기 스킨에서 서마이트 각인이 조금 특별하다는 거 정도? 만약 서마이트 자주 하시면 한번 정예 스킨 한번 요것도 한번 고려해 보시는 거 한번 어떠신지. 네, 그러면 우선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